며느리가 몰래 녹음한 파일 재생한 순간 저는 며느리와는 오래전부터 어색했습니다. 싸운 적은 없지만 항상 예의만 지키고 마음은 열지 않는 느낌. 저만 애쓰는 것 같아 속이 답답했죠. 그날은 손주들 봐주러 갔다가 며느리 방을 정리해주고 있었습니다. 쓰러져 있던 가방을 들다가 작은 녹음기 같은 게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무심코 재생 버튼을 눌렀는데 화면 두 번 터치하면 글이 이어집니다. 갑자기 며느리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어머니 또 잔소리 하셨어. 나 진짜 숨막혀. 남편도 내 말 안 들어주고.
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. 제가 한 말과 표정 하나하나가 전부 나쁜 의도로 해석돼 있더군요. 그런데 갑자기 낯선 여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그러니까 그냥 형식적으로만 대해. 진심을 보이지 말고 괜히 마음 주지 마.
그 말을 듣는 순간 손이 차갑게 굳었습니다. 아, 애가 이상한 사람 말에 흔들려 날 피했던 거구나. 기막히고 서러웠습니다. 그날 밤 저는 결국 며느리를 불렀습니다. 조용한 거실에 앉고 녹음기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습니다. 이거 내 목소리 맞지? 며느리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. 도망갈 데도 없었습니다. 저는 떨리는 손으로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. 며느리는 손을 꼭 움켜쥔 채 고개도 들지 못했습니다.
내가 그렇게 숨 막히는 사람이었어?
제 목소리가 저절로 갈라졌습니다. 그 순간 며느리가 터지듯 울어버렸습니다.
죄송해요. 어머니, 제가 너무 불안해서 그랬어요. 잘해야 한다는 압박만 있었어요.
그럼 왜 나를 피했어? 난 내가 힘들까봐 오히려 조심한 건데.
저도 결국 눈물이 나더군요. 며느리가 흐느끼며 말했습니다.
어머니는 저를 미워할 거라고만 생각했어요. 진짜 마음을 여는 게 무서웠어요.
그 말을 듣는데 화가 풀리는 게 아니라 가슴이 뭉그러지더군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.
됐고 우리 이제라도 좀 솔직해지자. 이딴 녹음기에 전달하지 말고 직접.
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서로의 마음을 마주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 어떻게 해결하셨을까요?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.